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인데요. 이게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이 되어 있는데 지금 레인지로버 이 화면에서 멈춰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돼요. 오디오도 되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오디오도 다 살아 있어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되죠. 근데 순정 연동은 되는데 이게 지금 bootloader가 망가진 건지 안드로이드가 부팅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마감재 뺐죠? 지금 이 모니터에서 레인지로버 부팅 화면에서 못 넘어가는 증상이에요. 이게 지금 bootloader인데 이게 지금 새 부품입니다. 부품을 받았어요. 이 안에 여기 지금 다 땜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바꿀 수가 없어요. 여기서 뭐 전문적으로 지그를 갖고 있는 분들은 기계를 이용해서 뗄 수는 있겠지만 현장에서 조치하기가 그래서 아예 메인보드 전체가 새 걸로 왔습니다. 이거를 지금 부팅에서 멈춰 있는 레인지로버 스포츠 전용 안드로이드 모니터에 조립해 볼게요. 왼쪽이 준비된 부품, 로딩에서 멈춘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 뒷부분은 원래 순정이에요. 그대로 다시 써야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이제 이 부품이 얘랑 교체가 되는 거죠. 네, 고장난 메인보드 탈거했습니다. 준비된 새로운 보드로 교체해 볼게요.
네, 지금 여기 bootloader가 문제가 있어서 무한 로딩 되어 있는 메인보드 탈거했습니다. 교체해놨죠? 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차량에 매립되는 배선들은 이렇게 한결같은 깔끔한 테이핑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안드로이드로 유명한 곳에서 작업한 차들 열었더니 대박이었습니다. 정리 안 된 배선들. 저희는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해서 깔끔하게 배선 시공하고 있어요. PS도 정상 확인합니다. 자, 메인보드 교체하고 자, 정상 작동합니다. 순정화면, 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잘 되고요. 지금 관련된 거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잘 되죠? 이러면 전체 작업이 다 끝난 거예요. 네, 업데이트 요 3개 남았네요. 계정 지울 때는 설정에 들어오시면 계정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지워주시면 돼요. 시간 설정도 여기서 합니다. 시간 설정 혹시 1시간 늦으면 중국 시간이니까 시간 들어와서 저는 맞춰놨는데 여기서 시간대 자동 설정은 끄세요. 표준 시간대를 한국으로 맞추고 24시 맞춰놓으면 오전 오후 표시되죠. 지금 10시 반이네요. 아, 다행입니다. 작업이 너무 잘 됐어요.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외 중국에서 오는 제품도 구매 대행으로 문제가 생기면 현장에서 부품 받아서 AS 하고 있는 의리 있는 상인, 예약제 1인 시공, 월세 없이 직원 없이 빛이 나는 my way, 저만의 길을 꼼꼼하게 걸어가겠습니다.